지난주 화요일에 25여 년 전에 있었던 하나님께 대한 서원이 성취되는 아름다운 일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많은 부분에서 위축되어 있는 이 시점에서 해외 선교 헌금으로 2억 9,582만 1,094원의 봉헌을 하며 서원을 이루는 아름다운 일이었습니다. 사연은 이러합니다. 저희 교회 역대 장로님 중에서 고 정광진 장로님이 있습니다. 고 정광진 장로님은 저희 교회에서 1984년 6월 7일에 장로로 장립을 받으셨고 1995년 10월 4일에 지병으로 소천하시기까지 본교회 장로로 시무하셨습니다. 저희 교회 출석하시기 전에는 전도사로 복음 전파 사역에 몸을 담고 감당을 하시면서 두 교회를 세우시고 섬기셨습니다. 소양댐이 생기기 전에, 그래서 그 소양댐 물로 마을이 수몰되기 전에 그 마을에서 교회를 세우고 섬기셨고, 또 소양댐이 생기고 그래서 마을이 없어지고 난 그 이후에는 우리 강원도의 산하, 우리 춘천의 서면에 있는 방동교회를 세우고 또 전도사로 시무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건강이 좋지 못하여 전도사의 직을 감당하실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춘천성광교회 출석하게 되셨고 후에 장로로 장립을 받으시고 교회를 섬기셨습니다. 고 정광진 장로님은 김종옥 권사님과의 사이에 일남 이녀를 두셨는데, 장남인 정해창 목사님은 지금 현재 제주도에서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장녀인 정경애 사모님도 보은중앙교회의 조남업 목사님의 사모님으로 교회를 섬기고 계십니다. 그런데 고 정광진 장로님은 장녀인 정경애 사모님이 선교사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경애 사모님도 청년 시절에 선교사로 쓰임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전혀 없지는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광진 장로님은 이 장녀가 선교사로 나가게 되면 선교비가 필요할 것을 예상하여서 미리 해외 선교에 필요한 선교비 일체를 준비해 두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정경애 사모님은 조남업 전도사님을 만나 결혼하여 목사 사모가 되셨습니다. 그래도 정광진 장로님은 해외 선교에 대한 미련이라 할까요? 비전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있으셔서 사위와 딸에게 선교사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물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위와 따님은 교회 목회의 소명이 있으셨고 그래서 목사의 길을 걷게 되셨습니다. 그 후 정광진 장로님은 계속 병약하셨던 몸으로 결국 1995년 10월 4일에 소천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소천하시기 전에 저희 원로 목사님께 딸의 선교 사역을 위해 준비해 두었던 선교 기금에 대해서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딸 내외가 혹 선교사로 나가지 않으면 그 준비해 두었던 것을 교회의 선교 헌금으로 드릴 마음을 표현을 하셨고, 또한 그것을 부인인 김종옥 권사님께도 작정하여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정광진 장로님이 소천하신 이후에 김종옥 권사님은 그 준비된 선교 준비금을 어떻게 보관할까 고민을 하시다가 그냥 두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 집을 사서 묶어 두었다고 합니다. 후에라도 사위와 딸이 선교사로 나가게 되면 그때 사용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사위인 조남우 목사님은 보은중앙교회의 담임 목사로 지금까지 시무하게 되었고, 김종옥 권사님은 정광진 장로님 살아생전의 선교 헌금 서원을 거론하셨다고 합니다. 이런 사실에 대하여 따님이셨던 정경애 사모님은 아버지께서 그런 마음이 있으셨던 것 같다고 인정하셨습니다. 또 사위인 조남우 목사님은 혹 그런 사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당연히 춘천성광교회 선교헌금으로 드려야 하는 것이다 라고 하며 기꺼이 25년여 전의 그 서원을 이행하기 위해서 그 집을 처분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소용되어진 일체의 모든 제반 비용을 다 정리한 이후 남은 금액, 그 가운데 단 1원도 빼지 않고 순전히 본교회 해외 선교 헌금으로 가져오셨습니다. 그 금액이 2억 9,582만 1,094원이었으며 전액 선교위원회의 통장으로 입금되었습니다.
김종옥 권사님은 지금 사위인 조남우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보은중앙교회에 출석하고 계십니다. 따님인 정경애 사모님과 함께 거주하시고 있다고 합니다. 몇 년 전까지는 새벽 기도에도 빠지지 않고 참석을 하셨는데 근래에는, 그리고 지금은 주일 예배와 수요 기도회만 참석하실 만한 건강 상태이시라고 합니다. 지난 화요일에 같이 오셨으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 그런데 장거리 차량 이동은 불편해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위인 조남우 목사님과 따님인 정경애 사모님만 지난 화요일에 방문하셔서 선교헌금을 기탁을 하셨습니다. 이 조남우 목사님과 정경애 사모님은 신신당부하시기를 이것은 모두 고 정광진 장로님과 김종옥 권사님이 헌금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본인들은 전혀 한 것이 아니라고 재차 3차 당부를 하셨습니다. 하지만 선조의 서원을 이해를 하고 그리고 또 그것을 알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그 서원을 이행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는 후대의 믿음 또한 아름다운 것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라는 것을 결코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서원에 관한 말씀입니다. 서원이 무엇입니까? 서원의 사전적인 뜻은 이러합니다. 하나님께 어떤 선행을 하거나 헌물을 바치겠다고 맹세하는 것, 이것이 서원입니다. 곧 서원은 그 대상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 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분부하시고 말씀하신 그 모든 분부, 그 말씀에 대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어떻게 응답할 것인가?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어떻게 응답하며 살 것인가? 그 응답의 최고의 표현이 서원입니다. 즉, 서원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응답의 최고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종종 잊어버리기도 하고 또 혹은 남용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농부가 있었습니다. 소를 키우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 소가 튼튼한 송아지 두 마리를 낳았습니다. 보통은 송아지 한 마리를 낳는데, 그런데 쌍둥이 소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참으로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농부는 아내와 함께 아침 예배를 드리다가 의논을 했습니다. 이 어려운 때 우리 집에 하나님께서 송아지 두 마리를 허락해 주셨다. 이것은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일 텐데 이 송아지를 우리만 가질 것이 아니라 잘 키워서 한 마리는 우리가 가지지만 그러나 한 마리는 우리 하나님께 드리십시다. 부인도 그것이 좋겠다고 동의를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송아지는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그런데 그 어느 날 송아지 한 마리가 그만 언덕에서 굴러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죽고 말았습니다. 농부가 눈물을 글썽이면서 집으로 돌아와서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하나님 송아지가 죽었어. 하나님 송아지가 죽었어. 참 이상한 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송아지가 죽고 내 송아지는 안 죽는다는 것입니다. 서원은 이런 경우에 남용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함부로 가볍게 서원할 때입니다. 이를테면 과거 부흥회 때 얼떨결에 한 서원 같은 경우입니다. 제가 성장하고 자랐던 제 모교회에서는 고등학생들도 헌신예배가 있었습니다. 한 번은 고등부 헌신예배에서 강사 목사님이 모든 사람들 눈을 다 감으라고 하고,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학생들은 손을 들어 헌신을 표시하라고 했습니다. 아무도 보지 말고 하나님만 보시라고 눈을 감게 한 것인데, 그런데 이럴 때 보면 꼭 눈을 떠서 보는 사람들이 있지요. 저도 실눈을 뜨고 누가 손을 드는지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권사님이 눈을 뜨고 누가 손을 드는지 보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권사님의 눈과 제 눈동자가 딱 정통으로 마주쳤습니다. 그래서 둘은 황급히 다시금 눈을 찔끔 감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때 몇 친구들이 목사로 혹은 선교사로 헌신하겠다고 손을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손을 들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그때 손을 들었던 그 친구들 중에 목사나 선교사가 된 친구가 하나도 없습니다.
손도 안 들었던 저는 목사가 되어 있고요. 신중하지 못한 서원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서원이 남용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신중하지 못한 서원, 잘못된 서원, 가벼운 서원 등을 보면서 나는 결코 서원하지 않겠다라고 결심하는 것도 바람직하지는 못한 것입니다. 바람직하지 못한 자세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서원도 못해본 것 또한 문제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이 없을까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 어떤 약속, 그 하나님 앞에 어떤 결단이 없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감동이 되었을 때, 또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리고 싶을 때 어떻게 서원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성령의 인도를 따라 드리는 서원은 아름다운 서원입니다. 그러나 서원은 신중하게 해야 하며 또 서원했으면 그대로 그대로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신명기 23장 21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서원한 것은 그대로 지키라. 입으로 약속한 것 그대로 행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혹 서원하기를 그 갚는 것을 더디하는 것, 그것조차도 죄가 된다고 경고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본문 33절의 말씀은 서원에 관하여 참으로 간사한 우리의 마음, 참 간사한 우리의 마음에 대하여 콕 찔러서 경고를 주시기도 합니다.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레위기 27장 17절의 말씀에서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 것이며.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 이것을 드리겠다라고 작정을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것 말고 저것 드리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이것 말고 저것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마음을 바꾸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것도 저것도 다 하나님 앞에 거룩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저것도 다 하나님의 것이 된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앞의 농부가 그 아내에게 여보, 하나님 송아지가 죽었어 라고 말했다면 오히려 죽은 송아지도 살아있는 송아지도 다 하나님의 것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하는 서원은 순전하고 진실해야 합니다. 또 이런 서원에 한 걸음 더 나아가 오히려 오늘 본문 28절 29절은 전적 헌납에 대한 말씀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의 밭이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 말씀은 무슨 이야기냐면 사실은 서원할 수 없는 헌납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런 경우는 서원을 할 수 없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사실 오늘 레위기 27장에는 세 가지의 경우는 서원의 대상이 아니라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26절부터는 초태생, 처음 난 것. 처음 난 것은 원래부터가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또 새롭게 하나님 앞에 드린다, 바친다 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 맞지 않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두 번째 것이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진 것. 오늘 본문 28절 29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100% 하나님께 드려진 것, 100% 바쳐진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헤렘이라고 합니다. 이 헤렘의 경우 오히려 서원을 할 수 없습니다. 이미 전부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런데 그것을 내 것이 조금 남은 양, 그 가운데서 일부를 또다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형식을 취하는 것은 이중적 행동 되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바쳐진 것, 전적으로 드려진 것을 서원해서 바치는 것처럼 이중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싫어하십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렇습니다. 땅값을 전부 다 바치는 것으로 그렇게 하고서는 다 바치지 않았습니다. 자기 몫으로 빼돌려 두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특별한 징계를 받았습니다. 전적으로 헌납한 것, 곧 헤렘은 하나님께 이미 드려진 것이기 때문에 서원의 용도로 이중적으로 쓰여져서는 안 됩니다. 또 다른 한 가지 30절 이하 10분의 1, 11조는 원래 하나님의 것이다. 그런데 그 11조를 가지고 또 그것을 가지고 11조로 서원을 하는 것, 그 역시 서원이 허용되지 않는 것, 그건 원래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그러하다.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결국 서원에 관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순전하라는 것입니다. 순수하라는 것입니다. 이리저리 바꾸지 말라는 것입니다. 변개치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중적 잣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중적 기준을 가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꼼수를 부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첫 마음, 그 첫 마음을 지키고 고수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했을 때 그 드림의 이유는 단순히 율법이 명령하기 때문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로마서 8장 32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들조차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내어주신 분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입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성도라고 불리는 이들의 진정한 헌신의 동기입니다. 외아들도 아끼지 않으시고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서 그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인생이 되는 우리 성광가족이 되십시다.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고 그래서 서원도 하고 드릴 수도 있는 그런 인생을 사는 성광가족이 됩시다.
하나님께서 왜 갑자기 이때 우리 교회에 거의 3억에 가까운 선교헌금을 맡기시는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조나무 목사님과의 문자 대화 가운데 붙들고 싶은 숙제가 있습니다. 그 문자 내용을 일부 인용해 드립니다. 목사님과 춘천성광교회를 향한 하나님께서 행하실 크신 뜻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왜 이때인지 말입니다. 성령의 크신 역사가 목사님과 교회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며 온 성도의 가슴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은 큰 부흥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믿기에, 특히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라면요. 행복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샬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코로나 여파다 혹은 코로나 핑계로 이것저것 위축되고 안 하고 혹은 못하고 있는 이 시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순전히 있기 위한 몸부림의 위대한 우리 신앙 선조의 흔적들을 우리가 목격하고 또한 하나님 거룩한 교회에 그 거룩한 은혜들이 흐르는 것을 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왜 이 시점인지 그리고 왜 이때인지 알 길 없으나 하나님께서 행하실 크신 뜻이 있다는 신앙 고백들, 그리고 또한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면 당연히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한다는 우리 위대한 신앙의 선조들의 자랑스러운 후배가 되는 우리 사랑하는 성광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 앞에 순전할 수 있는, 순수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이 마음 품었다 저 마음 품었다 이리저리 바꾸는 것이 아닌, 우리 하나님 앞에 결코 이중적인 기준을 가지지 않는, 주님 앞에 첫 마음, 첫 생각, 첫사랑 고스란히 주님 앞에 여전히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의 처지와 우리의 환경, 우리의 형편이 어떻게 바뀌든지 주를 향한 그 놀라운 첫사랑, 첫 마음은 결코 변함이 없는 우리 사랑하는 성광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